Let me ask the audience. 이제 이거 maximalist입니다.
나도 minimalist야.
봐봐, 너 미니멀리스트 아니라니까?
아니, 근데 나 진짜 다 사용한다니까. 그러니까 미니멀.
그거 maximalist야. 와, 이거 완전 photo booth 같아.
오, 대박.
어, 학교 왔나?
여기, 여기, 여기 뭔가 락해야 될 것 같아.
맞아. 오, 내가 좋아하는 하늘색이다. 여긴 어딘지 알, 알지?
어. Yes.
여기 뷰티부스 비비.
삐삐, 삐삐?
비비야.
삐삐.
비비.
<laughs> 네.
뷰티부스 였습니다. 우! 그럼 둘, 셋. 안녕, 삐삐.
안녕, 삐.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나, 아니.
야, 아니 우리 합의 줘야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컷. 안녕, 삐삐.
안녕, 삐삐.
우리는 피프티피프티의 문샤넬.
우리는 아테나야.
우! 우리는 왜 왔냐면 이제 십일월의 사 일 세 번째 디지털 싱글 Too Much Part 원으로 컴백합니다. 박수!
Yes. 박수, 박수.
박수! 박수! 타이틀곡은 바로 가위바위보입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보! 아예 너무 갑작스럽게 하면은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 그럼 내가 소개할게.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는 이제 좀 그 사랑을 고백하기 전에 막 아, 어떡해 어떡해 내가 아, 이 사람한테 어떻게 고백하지?
<laughs>
두근두근 걸리는 그런 감정을 표현하는 노래고 내가 소개했으니까 killing part 한번 보여주세요.
어, killing part 내 거랑 그 키나 언니 파트인데 eeny meeny miny mo 행운의 여신이 필요해 lucky tricky destiny 준비됐으면 count to three.
에이. 오! 어, 솔직히 나도 이 파트 너무 탐나서 처음엔 나는 이 파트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laughs>
<laughs> 아니, 언니 해봐, 해봐요. 언니가 한번 지금 지금 Yes.
어, 지금 내 기회야? 오케이. 뭐 eeny meeny miny mo 행운의 여신이 필요해 lucky tricky dopamine 안 내면 진 거 안, 안 내면 진 거 count.
에이. 그러니까. <laughs>
아, 내가 안 가진 이유가 있었구나.
아, 아 근데 vibe는 있어요, 언니 vibe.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이번 컴백을 준비하면서 진짜 다양한 스타일을 많이 했는데 우리의 앨범 이름 Too Much랑 그런 컨셉을 좀 이제 가져왔어.
오늘 styling도 약간 키치하게, too much하게 이렇게 too much, 키치, 키치, you know?
Too Much 키치 스타일링. Oh my gosh.
<laughs>
그럼 좀 삐삐에게 삐삐한테 좀 소개할까?
My look?
Your book, your look, your look부터 좀 일어나봐.
Okay, 삐삐. Look, my look.
Give me a turn, diva. Oh, yes.
Oh, oh, 이렇게 off shoulder, off shoulder.
Oh, sexy. Oh.
잼치에다가 여기 이렇게
오. 어, boots.
이런 부츠를 신었습니다.
Yeah. 주얼리도 목, 목걸이.
아, 주얼리도 이렇게 layering 이렇게 두 개 했고요.
어, 너무 예쁘다.
My turn.
Okay, your turn. 해주세요.
포인트는?
십일 자 복근, 십일 자 복근, 십일 자 복근.
Yeah, my
근데 십일 자 복근이 아니에요. 여기 약간 빨래판이에요. 여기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빨래를 나중에 제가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어때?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쁘지 않은가 봐. 이번 앨범 Too Much도 이름이면서 또 스타일링까지 모든 게 too much였잖아.
Too much. 머리에 막 리본이 막 백 개 있고 마스카라도 막 파란색, 뭐 스모키 아이라이너로 파란색 막 하고.
맞다. 나는 솔직히 말하면 네일.
아, 네, 역시 네일이 진짜 대박이었어.
네일 진짜 장난 아니었어. 진짜 진짜 디테일하게 하나는 딸기였고 하나는 티 세트였어. 선생님 이거 얼마나 걸렸어요? 물어봤는데 네 시간. 진짜 손을 쓰는 동작이 진짜 많아서 오히려 안무도 잘 살리게 만들었잖아.
맞아. 근데 제가 이번 컨셉 스포를 좀 하자면 잠에 빠져든 앨리스 원더랜드 같은 느낌이거든요.
음, 오, 맞다, 맞다, 맞다.
그래서 뮤비를 찍으면서 약간 제일 마음에 든 의상 있어?
나는 있지. 일단 와!
와, 와.
나는 두 개 있어. Alice in Wonderland 먼저 좀 이제 소개했으니까 그거부터 시작할게. 코세트인데 여기 딸기 여기 붙여 있거든. 내 컨셉은 네일도 그렇고 약간 딸기 좀 표현하는 컨셉이었어.
아.
솔직히 이거는 내 두 번째 최애 착장이야.
오, 두 번째.
내 첫 번째는 이거야.
오.
이것도 솔직히 내 복근 살짝 보이는 <laughs> 옷이긴 한데 이 모자도 같이 있거든요.
아우.
내 최애 모자.
Pride. Pride.
이 스톤 좀 봐줘.
아, 근데 진짜 예뻐.
프라이드는 자존심.
맞아.
나는 솔직히 그거 많이 없어. <laughs> 자존심 좀 약간 이제 좀 많이 키우려고 노력을 하는 중인데 딱 이 뮤비 찍으면서 여기 프라이드 모자 줬으니까 <gasps> 와, 너무 감동.
그래서 음.
역시 내가 내가 어떤 사람인지 패션이나 뭐 메이크업으로 이런 것들로 많이 표현하잖아.
어.
이거 엄청 too much잖아. 뭐 이 프라이드 이거 엄청 큰 모자 쓰면서 I can express myself without fear. 두려움 없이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다라는 느낌이 들었어.
Yeah.
그래서 너무 좋았어. 이 뮤비 찍으면서.
이번엔 내가 한번 옷을 소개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타이트한 오프숄더 드레스. 에다가 카우보이.
오, 약간 오프숄더 좋아하구나.
Yes, I like off-shoulder.
에다가 이 카우보이 모자를 이렇게 이렇게 찰랑찰랑하면서 춤을 췄어요.
이하.
자, 이제 앨리스 원더랜드 룩을 보여줄 텐데 이게 약간 코르세트 재질인데 여기 앞에 화장대가 있어.
오.
여기 립스틱하고 목걸이하고 머리빗하고 이게 안, 안 접혀져.
와, 여기 찐 거울 있는데?
에?
이거 한번 어, 보여?
에 보여?
이거 찐 거울이야.
몰랐어.
아니, 본인이 몰랐으면 어떡해.
어, 너무 <laughs> 와, 대박이다. 와, 여기 이 포인트도 좀 많이 살펴봐줘.
아까 들어왔는데 들어왔을 때 이, 이거 보고 헉, 이거 뭐지? 라고 했잖아. 근데 솔직히 삐삐에서 소개하고 싶은 아이템들을 각자 여기 캐비넷 안에서 담아놨잖아, 우리.
오.
우리 가장 아끼는 아이템들 여기 안에 있어. 가위바위보 할래?
No.
No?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한 번 더 할게.
일단은 제부터 할게요.
뭐야?
Because I'm 막내 on top. I'm on top.
우와! 우와! 와, 대박! 너무 예쁜데?
대박!
우와!
어, 컨셉 사진 나왔어.
역시 아테나 여신.
자, 첫 번째로 소개하고 싶은 거는 my 비녀들.
오! 이거 진짜 테나는 비녀 없으면 못 살 정도로.
맞아. 비녀가 조금 더 많긴 한데 일단은 여분만 가져왔어.
와. 그럼 최애는?
최애? 최애는 이거긴 해.
아, 이거 쓰는 거 본 적이 있다.
뭐라고 해야지? 진짜 진짜 예쁘고요. 여기 둘 중에 약간 음, too much한 그런 재질이 있고,
음, 나는 개인적으로 이거 좀 예쁜 것 같아.
오, 이 자, 자기 같은 제이드.
Yeah.
이렇게? Yes.
어때?
오, 잘 어울려.
괜찮?
잘 어울려. 아, 그래. 나는 항상 이거.
오. 어, 한번 보여줘. 어떻게 이거 하는 건지.
어, 오케이. 자, 이건 세트, 세트거든?
어, 세트, 아, 세트구나.
그래서 두 개, 둘 다 하는 건데.
우와, 우와. 우와.
오.
오!
잘, 잘 꽂았나?
와. 오, 잘 어울리는데? 지금 약간 이 키치한 옷이랑 잘 어울려. 왜 좋아하는지 이제 알겠다.
약간 전통적인 거를 좋아하는데 약간 modernized?
아, 현대적인 전통, 현대적인 좀 캐주얼한 옷에서 갑자기 이 예쁜 too much한 포인트.
맞아.
오, 뭐야? 너무 예쁜데?
<laughs> Okay.
My turn.
Your turn.
내 아이템을 좀 소개해볼게.
Okay.
우와, 대박! 곰돌이! 아, 너무 좋다. 오! 멋있어?
완전.
대박이다.
음.
아, 맞다. 뭐 소개해야지. 아, <laughs> 아 너무 예뻐서 빠져버렸어. 일단 내가 좋아하는 주얼리부터 소개하겠습니다. 무난한 스타일을 원래 좀 많이 선호했던 편이긴 한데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새로운 스타일을 약간 많이 도전하고 싶게 됐어.
어.
약간 이 귀걸이 보이면 이 무난한 거 하나 있고 그냥 간단한 링, 그 다음에 조금 더 티가 나는 dangling 귀걸이 있습니다.
나는 언니가 처음 이거 샀을 때 잘못 산 줄 알았어.
<laughs> 진짜?
<laughs> 진짜 짝짝이로 와가지고. <laughs> 근데 이런 게 컨셉이구나 라고 생각을 한 게 진짜 언니가 이걸 했을 때 진짜 예뻐.
나는 개인적으로 좀 머리 묶는 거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어서 머리 묶으면 이제 귀 잘 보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하면 눈에 이렇게 팍 들어가. 어, 귀걸이 예쁘다 이런 칭찬을 좀 많이 받았어. 그래서 너무 뿌듯했어. 근데 난 진짜 궁금한 게 비녀 네 개잖아. 그거 솔직히 좀 많거든? 근데 너가 스스로 아 나는 미니멀리스트야. 나는 그냥 쓰는 것만 써.
아니 근데 나 진짜 미...
왜 네 개만 가져왔어? 더 있잖아 솔- 솔직히.
아니 그러니까 필요한 것만 딱 사용하는 거지. 그러니까 사놓고.
아니 maximalist 다 쓸 수 있잖아.
아니 근데 maximalist는 약간 뭔가 다 사놓고 뭔가 그냥 엄청 물건이 엄청 많고 그런 건데 나는 약간 많이 샀는데 다 사용을 하니까 minimalist인 거지. You know?
음... 뭐가 많은데 너가.
언니가 너무 많아.
나는 나는 인정할 수 있어. 나는 스스로 maximalist. 뭐가 필요할지 모르잖아. 어떨 땐
근데 언니, 언니 잘 잃어버리잖아.
그거 맞긴 해. 그래서 maximalist야. 이거 필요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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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버드를 한 네 개 가지고 있어.
<laughs> 근데 좋은 거지. 이제 만약에 하나 잃어버리면 세 개 있으니까 하나 더 잃어버릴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인정할 수 있잖아.
아, 이런 거.
내가 진짜.
이해 못함. 그냥, 그냥.
일단 이거 확인할 방법이 하나 있어. 우리는 오늘 파우치도 캐비닛 안에 들고 왔잖아.
아, 맞아.
꺼내서 누가 진짜 maximalist인지 좀 한번 비교해보자.
오케이.
일단 사이즈부터 보면
사이즈부터 보면 내게 조금 더 작아.
근데 잘못한 잘못했어.
왜?
솔직히 <laughs> 이거 제 거 아니거든. 에? 내 파우치 원래 좀 maximalist니까 되게 더럽거든. 정리하면서 이제 좀 솔직히 미니멀리스트 돼버렸어. 일단 잘못했다.
아니, 근데 이건 좀 maximalist긴 해. 이거 블러셔 몇 개야?
아 이거 블러셔 솔직히 이거 세 개인데 내가 육 개 있어.
육 개? 여섯 개?
여섯 개 있어. 요즘 가을이잖아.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쳐서 일단 이거 Berry Spritz라고 하는데 이런 색깔이고 좀 그라데이션 필요하지.
오. 어. 아, 그레디에이션.
그런 이런 색깔.
오케이. 오.
좀 여기에 중간에 이런 색깔하고 바깥쪽에 약간, 약간 이런, 이런 색깔 조금 이 가을 느낌이 조금 더 살리려고.
그런 것도 있어. 음. Oh my god.
근데 보통 만약에 가을 아니면 조금 더 light nude tone, soft, 이거 soft strawberry 이라고 합니다.
아.
봐봐, 너 미니멀리스트 아니라니까?
아니 근데 나 진짜 다 사용한다니까?
비슷하긴 해, 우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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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아니, 다 사용해서 너가 미, minimalist는 립 하나만 있어? 그거 끝까지 다 써. 그 다음에 새로운 거 사. 여러 가지를 사지 않아.
아니 근데 여러 가지를 사야지 레이어링을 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미니멀 아니야, 미니멀리스트인데 화장을 예쁘게 하는 거지.
그거 maximalist야. Let me ask the audience. 이제 그래서 maximalist입니다.
나도 미니멀리스트야. 나는 진짜 미니멀리스트. 아니 진짜로 나 진짜 미니멀 아니라고. <laughs> 아니라고. 나 진짜 미니멀리스트거든.
일단 이제 두 번째 <laughs> 공개할 아이템, 몰래 사용했던 히든 베프템.
오, 오케이.
오늘 삐삐에서 한번 최초 하려고.
최초 공개. 자, 캐비넷이 있긴 한데 이거 진짜 광택감이 진짜 대박이야.
너는 뭔데? 너부터. 센스.
진짜로. 내가 했던 립 중에서 광택감이 제일 좋았어. 완전 글로시하고. 지금 립에다가 한번 해볼게.
오, 오케이.
자, 오. 이 오늘 립에다 하면은
아니, <laughs> 방금 방금 봤어? 아니, 자기 이 거울 거울 열고 자기 모습 보고 오, 오.
뭔가 좀 예쁘긴 해.
Self love.
봐요? 광이 대박이죠?
와.
여기 밑에만 보면 광이 진짜 대박.
오, 샬라.
여기, 여기. 아, 너무 좋아요. 진짜, 진짜 예뻐요, 이 립이. 아, 진짜 광고 좀 들어와 주세요. 진짜 사랑해요. 진짜로.
이제 내 히든 베프템 한번 공개할게.
오케이.
일단 나는 붓기를 많이 신경 쓰는 편이니까
오.
괄사. 네, 괄사 소개하겠습니다.
아, 이거 언니 아침마다 보는 템인 것 같아.
이게 트웬티한테 약간 붓기 없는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으니까 붓기를 많이 신경 쓰고 또 약간 복근 <laughs> 공개를 할 때
아, 복근에도 해?
복근에는 이게 하려면 로션을 필요해.
<laughs> 네. <laughs> 아, 오케이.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냥 모션만 보여주면 이 복근 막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 이렇게
어.
이렇게야.
풀어주고 당기면 좋은 효과를 많이 봤어.
오. 어, 부럽다. 나도 복근 생기고 싶어.
<laughs> 근데 너 온라인에서 진짜 뭐가 많이 사잖아. 한번 볼까?
어, 좋아.
약간 최근에 뭐 샀는지.
응.
근데 이게 최초 공개인 것 같은데?
진짜? Me too.
어, 진짜? 근데 솔직하게 말하면 오프라인에서 사는 편이긴 해.
I'm online.
너랑 하나. <laughs> 매일 아침이나 아, 아침 아니고 퇴근하고 숙소 앞에 진짜 박스 한 이만 다 테나랑 하나.
<laughs>
<laughs> 나는 근데 솔직히 만약에 뭐 사면 조금 더 패션 위주로? 음, 난 화장을 오프라인에서 무조건 사야 되는 편.
에? 근데 반대이지 않아? 약간 옷을 오프라인에 사고
아, 근데 둘 다 원래 바- 오프라인에서 사긴 해. 실제로 보면 어떠, 어떨지 모르잖아.
언니 is not 엠지구나.
약간 이제 온라인에서 보고 왔는데 사이즈도 안 맞고 생각보다 그렇게 퀄리티 좋지 않고.
아니 그러니까 옷은 그런데 화장품은
화장품은 직접 가서 나한테 맞는지 색깔이나 색감은 그거 맞는지
아니 퍼스널 컬러 있잖아.
그냥 퍼스널 컬러니까 사고 안 맞을 수도 있잖아.
내가 사줄게.
사줄 거야?
Yes.
이게 이거 카메라에 담았지? 사줄 거예요?
한번 사줄게.
사줄 거야?
아, 내 최애 앱은 그 다오바. <laughs> 여기 옷이랑 화장품이 진짜 대박이거든?
오. 왜 이렇게 뭐가 많아? 끝이 없는데?
최근에 막 가방 사고 반지 사고 여기 신발 그리고 속눈썹 옷이랑 이런 거.
<laughs> 나는 지금 내 거 공개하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끝.
아니 근데 나도 이렇게 캡처하면 한 세 개 나와.
가방을 최근에 샀거든요. 오늘은 이거 샀어요. 이거 오늘 아침에 샀고요. 근데 이제 오프라인에서 산 게 진짜 많은데 온라인에서 산 게 이거밖에 없어.
진짜 이해를 못하겠어. 난 진짜 온라인.
나는 너가 이해할 수 없어.
아니 나는 진짜 온라인에서 사야지 좀 더 편하지 않아?
너가 광고만 보면 사. 한번 해볼게, 일단.
여기 옆에 어 이것도 예쁜데? 좋아요. 와, 이것도 예쁘다. 좋아요. 어, 내 스타일이다. 아, 나 이거 필요한데?
아 근데 지금 아 잠시만.
어, 이것도 필요할 것 같은데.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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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예쁘, 예쁘긴 해. 아니 이게 지나갈 수가 없어.
아, 오히려 내 온, 온라인 쇼핑을 하면 테나 쓰는 거 먼저 보고 어, 이거 예쁘다 하고 가서 사요. <laughs> 가서 사.
아 진짜?
진짜. 나 똑같은 거 있어.
아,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많이 빌리긴 했어.
이거 테나 거 보고.
아 근데 이거
아, 이거 원래 테나 거였어.
원래 <laughs>
<laughs> 약간 데일리템 이제 보여줬으니까 나이트템.
나이트템 오케이.
아!
아, 이거 필수지, 너한테.
필수. 눈이 필요할, 필요할 때 꼭 사용해야 하는 템은?
안 꺼지냐고.
자, 온열이 되는 이런 수면 안대인데, 자, 하루 종일 렌즈를 끼잖아요. 눈이 너무 피로해요. 그러면 꼭 이거 인공 눈물을 넣고 이거를 끼면 와, 진짜 다른 세상.
아, 피로회복.
그리고 잠도 잘 와요. 왜냐면 이렇게 암막 역할도 하니까.
매일 밤에 입었어. 그래서 조금 무서워. 다.
언니 이거 꺼내줘.
아, 그래.
라, 란,
뭐, 어디? 아, 라네즈.
라네즈. 이거 없이 못 살아요. 내가 사용한 모든 립 마스크? 립밤 중에서 제일 촉촉하게 만들고 제일 좋아. 진짜로. 그래서 만약에 이게 입술이야, 방금 발랐던 곳에서 한 두 겹?
음, 어, 근데 진짜 촉촉해 보인다.
두 겹 정도?
음,
입술에 느꼈을 때 뭔가가 두껍게 얹혀졌다 하면은 퍼펙트하게 약간 립글로스가 될 때까지처럼 이렇게 진짜로
어, 좋은데?
사용했어. 그래서 언니 살 거야?
응, 나 살게.
아 근데 이거 진짜 진짜 좋아. 아, 하나 사줄게.
진짜?
Yes. 이거 진짜 좋아.
오케이. 에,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 <laughs> 이렇게 돼.
그래서 이건 진짜 필수템이고, 이건 화장할 때도 만약에 립을 발랐을 때 아 너무 건조하다. 근데 또 틴트를 얹으면 더 빨개지잖아. 그러면 그냥 이걸로 사용하면 돼. 이걸로 촉촉하게 만들면 돼.
음, 내 나이트 루틴 필수템은 약간 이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거든.
어?
너는 좀 입술 건조하면 나는 얼굴 전체적으로 건조해.
아,
그래서 나는 이거 바이오댄스 콜라겐 딥 마스크.
아 이거 맞지.
나는 이거 없이 못 살아.
아, 근데 이거 진짜 많이 본 게 언니가 마스크를 항상 끼고 밤마다 이렇게 핸드폰을 보면서 이렇게 했었어.
근데 이게 진짜 내가 피부 엄청 건조하니까 연습생 때부터 많이 했는데 근데 이거 빼면 진짜 뭔가 기분이 너무 좋아.
<laughs> 나는 솔직히 이게 너무 탐나.
너가 이거 훔친 적 있잖아.
맞아. 내가 훔친 적 있지롱.
나는 이건 것 같아. <laughs> 방금.
아, 립밤.
어, 이거 너무 탐나.
지금 사줄 수 있어.
여기 사주는
지금 여기 이 자리에서 살게.
거. 이제 내 스스로 오, 샀어? 우와, 뭐야.
Yes. 진짜 사주면.
그러면 잘 쓸게.
진짜 최초 공개했던 게 진짜 많은데 이런 것들 진짜 소중한다고 생각을 하고 항상 트니에게 좀 약간 내가 추천하는 게 되게 좋아해. 약간 좀 더 가까워지는 느낌이니까.
음, 음. 테니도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템들을 사용해보고 아, 자기한테 맞는 거를 찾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들었어.
또 내가 새로운 것도 생겼지롱.
맞아요. 우리가 이렇게 삐삐에 왔으니까 기념사진으로 한번 좀 남겨볼까? Ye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Yes.
너무 좋아. 오케이.
Oh, start.
오케이. Start. 곧 시작합니다. 바이부터 할까?
가위.
이거.
오케이.
Wow.
So 예뻐요.
Cute.
Let's go.
꾸미는 타임. 오, 아이스크림.
There's a bay sign. 어.
음, 하트.
어, 이런 보석 너무 좋아.
스, 레, 미, 사, 랑, 에. 짜잔!
다 꾸몄습니다.
다 꾸몄습니다.
저희가 이제 컴백을 하는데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겠고 다음에 이제 다른 언니들도 같이 왔으면 음.
모든 멤버들이랑. 다음에도 올 거야.
삐삐
기대해. Bye, love you.
Love you. Bye bye.